저희 슈퍼주니어 M이 어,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 어, 발탁이 돼서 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또한 이게 기획 자체가 또 중국 팬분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 어, 취지이다 보니까 저희도 그동안 중국 팬분들께 보답하지 못했던 것들을 또 이렇게 작게나마 또 이렇게 보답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또 너무 뿌듯하고 어, 좀 더 중국 팬분들과 더욱더 많이 소통 할 수 있도록 저희 슈퍼주니어 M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희는 그 저희한테 관심이 있는 그 팬분들께 우리가 사는 곳, 우리가 먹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릴 기회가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, 저희와 함께 또 같이 추억을 만들어 가면서 우리나라를 좀 알려드릴 생각입니다.
그 지금은 일차적으로 일단 그 어, 슈퍼주니어가 어, 중국 내에서 어, 또 가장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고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팬들과 직접적으로 한국에서 교류를 하고 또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자, 충분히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겠다 싶어서 어, 기획을 하게 된 거고요. 어, 향후에 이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 또 어, 반응 여부에 따라서 어, 슈주뿐만이 아니라 어, 많은 그 중국 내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에스엠 다른 아티스트들의 어, 그런 그 게스트하우스라는 형, 포맷으로의 그 지속 여부도 어, 충분히 어, 고려하고 있는 대상이라고 어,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哇，这是我们最熟悉的、很有标志性的一个 pose。